안녕하세요, 코코효리예요. 어, 오늘은 유니티에서 투디 bone을 심어서 애니메이션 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어, 그 전에 애니마 투디를 이용했었는데 오늘은 어, 그거 말고 새로 업그레이드 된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Psb 확장자로 되어 있는 파일이 필요한데요. 기존에는 저희가 이렇게 sprite 형태로 캐릭터를 만들고 다 관절을 떼어 가지고 저장을 해서 어, 유, 유니티 안에서 bone을 심어 가지고 얘를 이제 연결을 했어야 했었는데 그런 불편함이 좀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 보시면은 이렇게 머리, 손, 토르소 이렇게 쭉 다 나뉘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상태로 Psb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sprite 형태와 합쳐져 있는 형태가 동시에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bone을 심어 가지고 편집을 할 수가 있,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 먼저 이렇게 layer가 나뉘어져 있는 Psb 파일이 필요하고요. Psb 파일은 피에스디 파일 내에 저장할 수 있는 내부 파일이에요. 자, 그러면은 얘를 저장하실 때 save as 해서 피에스디 파일과 Psb 파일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에스디 파일 저장을 해 놓은 거하고 또 Psb 파일로 여기 두 번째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요. 이거를 유니티에서 한번 불러와 볼게요. 그래서 투명하게 보이는 거는 피에스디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Psb 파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에스디 파일은 오른쪽에 sprite editor가 있죠. 얘를 클릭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sprite editor에서 새로 생긴 게 Skin Editor라는 게 있는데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상단에 이 tab bar에 하나, 둘, 세 개 정도밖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sprite로 펼쳐져 있는 이미지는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종전의 거와 다를 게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Psb 파일을 한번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Sprite Editor 클릭을 해보시면은 자, 지금 이렇게 sprite가 펼쳐져 있는 상태로 되어 있죠. 자, 여기 sprite mode를 multiple로 해주시고 Skin Editor 얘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합쳐지죠. 그리고 tab bar에 sprite sheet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면은 자, sprite 형태로 펼쳐진 상태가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다시 해제하면은 합쳐져 있는 상태의 이미지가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bone을 심는 거예요. Bone을 심을 때는 여기 bones에서 Create Bone 얘를 선택해 주시고, 자, 이제 골반부터 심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 곳에 관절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시는 부분에 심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골반이 가장 중심으로 되기 때문에 가운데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 spine을 두 개 정도 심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목 부분과 헤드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띄실 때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귀 부분은 여기서 바로 spine이 연결된다기보다 이제 링크가 돼서 걸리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헤드를 선택하시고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여기서 클릭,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드래그, 클릭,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앞머리와 뒷머리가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bone을 따로 심어줄 거예요. 앞머리 부분 세 개 정도 해주시고, 앞머리가 좌우로 분리되어 있죠. 그 다음에 뒷부분 헤어가 움직일 머리를 연결해서 음, 세 개 정도 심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어깨 부분과 팔이 연결되는 부분 만들어 볼게요. Spine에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spine 부분에 클릭 드래그 하시고 어깨에다가 클릭, 그리고 팔꿈치 부분, 팔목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 그다음 반대쪽 연결해 주시고 골반에서 다리 쪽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골반에서 다리 부분으로. 자, 이렇게 해주면 다 된 거예요. Auto Geometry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 이 밑에 보시면은 General for all visible, 보이는 대로 전부 다 연결시킬 거냐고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이때 오케이 해주시면 skinning이 된 거예요. 각자 bone의 색깔 부분과 같은 색이 되어 있는 부분은 어, 그 bone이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할당됐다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앞머리 부분이 어, 적합한 bone이 할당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앞머리 부분을 어떻게 그 bone과 연결시켜 줄 것인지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weight 부분에 보시면은 weight brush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브러쉬를 눌러 보시면은 얘로 이제 원하는 영역을 칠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를 선택하고 칠해 주시면 되는데, 원하는 mesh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원하는 mesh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요 visible이라는, visibility라는 메뉴를 눌러주시면 bone 부분과 sprite 부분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bone 부분은 내가 지금 심은 부분이고 sprite 부분이 바로 mesh 상태거든요. 그래서 헤드를 폴더를 열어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포토샵에서 정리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포토샵 자체에서 hierarchy를 잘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앞머리, 눈, 입, 입술 이렇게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앞머리 부분에 이 뼈가 할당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자, 이 헤드를 선택하시고 weight brush 얘로 이렇게 칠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칠하실 때 여기 hardness나 stack 값을 올려주시면은 되겠죠. 그래서 백으로 해주시면은 백 퍼센트 가져가는 거예요. 자, 파란색으로 바뀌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bone에 가지고 있는 색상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칠해 주시고 Bone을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잘 움직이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헤드 부분에 연결을 시켜준 다음에 이 부분은 이 뼈로 움직일 거기 때문에 이 뼈를 선택하시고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고, 너무 쉽죠? 굉장한 기능이에요. 투디 애니메이션으로 게임을 만들기 적합하게끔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자, 지금 뒷머리나 이런 것들이 섞여서 움직이는데 그건 나중에 이제 다른 얘네들 선택해서 또 그 할당해주면 되고요. 자, 일단은 연결이 안 된 부분부터 연결을 시켜줄게요. 자, 크기는 여기서 조절해 주시고 브러쉬로 칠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됐죠? 그래서 움직여 보면 이런 식으로 뒤쪽 부분이 아직 잘 안 돼 있네요. 음, 얘는 잘 돼 있는데 뒷부분이 지금 좀 연결이 안 돼서 그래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계속 다 추가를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자, 뒷머리 부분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뒷머리는 제가 아까 뼈 중에서 이 부분에 할애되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 뼈를 만져주시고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겠죠. 얘 선택하고 칠해주시고 얘 선택하고 이렇게 칠해주시면 다른 데 들어갔던 값들도 얘한테 이제 백 퍼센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뼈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뭐 섞여, 섞이게 하고 싶다, 블렌드 시키고 싶다 하면은 퍼센테이지를 조절해 가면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팔 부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잘 됐죠? 그 다음에 이쪽 발, 이쪽 머리카락이 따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아, 머리카락이 아니라 치마가 딸려오는 거죠. 그러면은 치마 있는 부분을 해줘야 되겠네요. 이쪽 본, 왼쪽 다리, 왼쪽 다리 부분에 선택을 해주시고, 이렇게 이 파란 부분은 조금 여기에 있는 파란 부분이 여기 섞여서 그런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스파인 부분하고 연결이 되니까 살짝 섞어주시고, 이렇게 섞어주시고, 자, 이 스파인이 골고루 섞이게 해줘야 몸통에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얘를 움직였을 때 지금 이 부분이 따라가기 때문에 이쪽 다리하고 연결시켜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점이 뭔가 문제가 있죠. 그러면 칠해주고, 이 점도 얘가 차라리 일단 백 퍼센트 되게 해주시고, 자, 여기 지금 다리 부분도 문제가 있죠. 자, 이 다리를 수정을 해볼게요. 폴더를 열어주시고 이쪽 다리, 종아리 이 부분에 지금 이 핑크색은 얘인데 여기 섞여 있는 거잖아요. 그림이 겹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연두색 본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리고 얘는 이쪽 종아리죠. 그래서 얘로 해주시면 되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됐죠? 이렇게 간단하게 본을 심어서 애니메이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준비하기가 쉽죠. 자, 이 부분은 지금 가슴 부분에 스파인 부분에 조금 더 할당을 해줘야 될 것 같죠? 그러면 토르소 누르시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퍼센테이지를 낮춰가지고 이렇게 믹스를 살짝씩 해주면 좀 더 자연스럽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mesh가 몇 개로 안 나뉘어져 있으면은 움직일 때 이렇게 조금 면의 이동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래서 변화가 많은, 움직임이 많은 곳에는 vertex를 추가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Create Vertex 얘를 누르시고 이쪽 부분에 움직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점을 추가해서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동작이 훨씬 부드러워지거든요. 자, 지금 vertex를 좀 추가해 줘 볼게요. 그러면 mesh가 생기게 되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겉에 있는 이 라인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Split Edge라고 해서 이제 여기 엣지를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실 수가 있겠죠. Edit Geometry 눌러서 이렇게 점을 직접 수정해 줄 수도 있고요. 자, 이 부분도 좀 더 쪼개는 게 낫겠죠. 그러면은 면을 좀 쪼개고 그다음에 얘로 움직여서 잡아주시면 되죠. 여기도 쪼개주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쪽도 쪼개줄게요. 그래서 섬세하게 잡아줄수록 움직임이 자연스럽겠죠. 한번 움직여 볼게요. 어때요? 훨씬 부드럽죠? 그죠?
머리도 조금씩 쪼개주고 없앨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필요 없는 점이 만약에 생겼다 그러면은 선택하시고 delete 키로 지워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지워주시고 필요한 부분은 조금 더 만들어주시고 여기 수정해 주시면 되겠죠. 어, 이 부분도 이쪽 영역이 좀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죠? 뒷머리 리본 쪽인 것 같아요. 그럼 리본을 선택하시고 헤드 부분과 조금 섞어줄까요? 해주시고 뒷머리 부분도 한번 이쪽이 영향을 조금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얘는 헤드에다가 영향을 받게 해줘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고 고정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움직였을 때 튀어나오지 않게 헤드 부분에다가 연결해 주는 게 좋겠죠. 지금 <laughs> 이쪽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얘를 선택하시고 다시 제가 아까 저쪽 선택하고 어, 할당을 해줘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테스트할 때 Auto Geometry 켜주시고 이런 식으로. 자, 이 부분도 필요가 없는 부분인데 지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Edit Geometry 이 부분에서 삭제해주세요. 다리 부분이 조금 머리를 움직이는데 지금 이렇게 얘가 움직이죠? 그럼 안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 빨간색 얘로 지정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오히려 얘도 얘 좀 살짝만 섞어줄게요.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골반 부분하고 다리 부분하고 섞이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잘 섞어줘야 되겠죠. 자, 이런 스프라이트 형태에서도 bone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시고 Apply 적용시켜주면 이제 저장이 되어 있어요. 자, 테스트를 잘 해보시고, 자, 이제 애니메이션 할 준비가 되어 있겠죠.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애니메이션 동작을 한번 잡아볼까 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